최근 모멘텀이 없는 시장에 답답해하고 계신 분들 상당히 많이 계실 텐데요. 어디에서 희망을 찾아봐야 되는 것일까요? 해외 변수 우리가 어찌할 수 없는 부분일 테고 실적 쪽이 이제 슬슬 본격화되고 있는데 이 부분에서 미리 좀 정답을 알고 있다면 도움이 되지 않을까요? 오늘 미리 실적 전망치들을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IBK투자증권 최용건 차장과 함께하겠습니다. 차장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근데 사실 희망을 찾고 싶지만 4분기 실적하면 이 부진에 대한 우려감이 먼저 떠오르고 있는 상황인데요. 실질적으로 전망 어떻게 하고 계신가요?
사실 지난주 삼성전자 이후에 만만치 않은 4분기 실적이다, 이런 내용들이 지금 현실화되고 있는 국면입니다. 미국은 지난주 알코아부터 시작해서 경기 민감주 실적이 약간 삐끄덩하게 출발을 했고요. IT 에너지 쪽에서 부진할 것으로 전망되면서 경기 소비재 이쪽에서 다소 좀 좋아질 것이다, 이런 전망들이 지금 나오고 있는 상황이죠. 우리 IT 에너지 마찬가지 영향을 받겠죠. 그리고 우리 경우는 삼성전자가 일단 어렵게 나왔는데 삼성전자 뺀 기타 종목들에 대해서 여타 모든 종목들이 대부분 전년 대비해서 상당히 높은 눈높이에 지금 있단 말입니다. 7, 80, 100%까지 성장 전망이 있는 이런 높아진 눈높이가 이제 현실이 되는 과정에서 부딪히게 될 어떤 걱정들, 이런 것들이 최근에 주가의 하락에 어느 정도 선반영이자 이후에 대한 고민일 수도 있다는 생각을 해보는 거죠. 이게 지금 보게 되면 3분기에도 사실 이런 상황들이 있었습니다. 3분기 실적 시즌을 맞아서 실망을 하면서 어려움을 겪었던 이런 상황을 4분기에 들어와서 다시 한번 답습하는 게 아닌가, 이런 걱정이 되는데, 이런 걱정은 사실 3분기에도 실적 시즌이 정점으로 딛는 이 순간부터 주가가 좀 많이 빠졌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앞으로 주가 충격이 또 있는 거 아니냐, 이런 걱정들이 있을 수 있는 이런 상황이다. 결국 회복했습니다. 하지만 주가 충격이 있었다는 점 우리가 걱정할 수 있는 부분이 되겠고, 또 그때하고 다른 점은 그때는 기대가 되게 많은 시점이었는데 지금 테이퍼링이 이제 현실화되고 있는 국면이기 때문에 실제적으로 실적 시즌을 맞이하면서 우리는 참 이후에는 경기가 회복돼도 실적이 잘 나와도 이 본전인 거죠. 이미 기대했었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현실화 과정에서 어떤 그 지수의 반응이 나타날까, 이런 것들이 걱정인 이런 상황입니다.
네, 이미 3분기에서 경험을 했지만 4분기는 그래도 이미 좀 많은 분들이 실적이 부진할 것이라고 예상을 하고 있기 때문에 좀 견딜 수 있는 역치가 더 낮아지지 않을까라는 부분도 이야기를 해주셨는데요. 그렇다면 실질적으로 시장의 기대치를 좀 밑돌 것으로 예상되는 업종들을 미리 좀 파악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어떤 업종들이 있는지 그 이유는 무엇인지 설명 부탁드릴게요.
제일 이제 피곤해지는 게 우리가 기대와 경기 회복의 기대를 가지고 밀어왔었던 즉 테이퍼링 이슈에 의해서 제일 민감한 것들이 바로 이런 것들이에요. cyclical들, 소재, 산업재 이런 섹터들인데 대표적으로 이제 조선주가 최근에 많이 빠졌지 않습니까? 이런 부분들이 실적 기대감들을 사실 3분기에도 여기가 한번 부딪혔었던 제일 중요한 걸림목이었는데, 야, 그래도 4분기에 기대할 수 있는 건 얘들밖에 없어 하면서 시장이 다시 일어났던 거 아닙니까? 그런데 4분기 들어와서 여기에 실적, 눈으로 보시게 되면 이제 상당히 피곤한 결과가 나온다는 얘기죠. 대우조선이나 삼성중공업 같은 경우에는 기대치에 부합을 하겠습니다만 현대중공업이 많이 부러집니다. 최근 분기별로 보게 되면 한 3,700억부터 시작해서 2,000억대 후반, 2,000억대 초중반까지 지난 분기에 해냈는데 이번 분기에는 1,000억대 초반 얘기가 되고 있으니까 굉장히 충격적인 결과들을 미리 반영하고 있는 부분이겠죠. 그러나 이것들이 뭐 항상 변명하는 거죠. 지난 2년 동안의 어떤 조선 엔진 쪽, 선박 쪽 수주 그 경기 둔화를 지금 후 반영하는 시점일 것이다라고 지금 후 변명을 하고 있는 중입니다. 대우조선이나 삼성중공업은 각각 1,000억대 초반, 그리고 2,000억대 초중반 이렇게 컨센서스에 부합하는 실적들을 내줄 것 같고요. 지금 우리가 생각해야 될 것은 이제 4분기와 올해 연도에 대한 이런 걱정 막 이런 것들을 너무 반영하기보다는 사실 주가 많이 빠지기도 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2013년에 상당히 잘했다는 거죠.
네.
상선 회복과 해양 수주 회복 이런 것들에 힘입어서 수주 목표를 훨씬 넘었던 2013년을 기억하면서 2014년은 목표가 어디냐? 2014년보다 위에 치를 어느 정도 한 1, 20% 정도 위쪽을 목표로 잡고 있다는 부분들을 오히려 신경 쓰면서 회복에 좀 초점을 맞춰야 되는 것이 아닌가라는 생각을 해보게 되고요. 건설업종이 또 꽤나 심각합니다. 건설업종은 대형사 평균 건설주들의 영업이익이 전년 4분기 대비해서 거의 70% 정도 평균 떨어지게 되는 이 수치를 나타나게 됩니다. 그래서 이러한 영업실적을 미리 선반영하면서 굉장히 어려운 흐름을 갔었는데 사실 요즘 GS건설 같은 경우는 굉장히 많이 올라왔잖아요. 이런 부분은 이 와중에서 최근 뭐 한두 달 요 사이에 거의 뭐 70억 불 정도 해외 수주를 확정 지었단 말입니다. 이게 뭐 연간에 9조 원 매출하는 회사가 거의 연간 매출을 다 한 거예요. 그렇다 보니까 여기에 대한 어떤 그 다시 수주로, 그러니까 역시 시장은 수주, 기대 이런 것들이 더 중요하다 이런 생각을 해보게 되는 거죠. 그러나 지금 국내 건설사들이 모두 들어가 있는 건설 거의 다 완공 단계에 들어가 있고, 완공 단계에 들어가 있는 것들은 거의 뭐 완공 단계에서 제일 추가적인 원가 투입이 더 이루어질 수 있고, 여기서 기업 가치 하락이 더 나올 수 있다, 이런 걱정들을 지금 안고 있다는 사실 잊지 않으셔야 되겠습니다. 이래서 상반기까지도 어렵다고 생각해요. 하반기에 그나마 회복을 노려볼 수 있는 건설사들은 아마 미채권 PF가 없다든지 자체 사업에 대한 모멘텀이 있는 삼성물산이나 현대산업개발 아마 이 정도가 되지 않을까 생각하면서 종목을 압축하시는 것이 필요할 것 같고, 자동차주가 원화 강세 때문에 뭐 기대를 하회할 것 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반등이 끝까지 못 가는 거죠.
네.
예, 그리고 IT 쪽도 대부분 컨센서스로 하회할 거야. 아까 말씀드렸겠지만 모바일 쪽은 뭐 워낙에 말씀 안 드려도 알 것 같고, 그나마 LED다. 이 정도 얘기가 돼서 최근에 서울반도체가 좋았다는 부분 이렇게 정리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결국 실적 부진이 우려되는 업종은 소재, 산업재 섹터로 국한이 돼 있습니다. 그나마 조선주는 그래도 올해 수주 목표치를 상향 조정하면서 기대감을 좀 저버리진 않았으면 좋겠다라고 조언을 해주셨고요. 건설업종은 대부분 좀 침체된 분위기는 나타나겠지만 그래도 하반기부터는 서서히 좀 수주에 대한 기대감이 또 역시 살아나지 않을까 보고 있었습니다. 그 밖에 자동차, IT 부품 쪽도 역시나 부진한 실적이 예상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반대로 시장의 기대치를 좀 상회하는 실적을 나타내 준다면 시장에서는 그만큼 집중도가 더 높아지지 않을까 싶기도 한데 그런 섹터 어느 쪽을 봐야 될까요?
그게 이제 그 사실 뭐 좋아질 거다라고 해서 맨날 안 좋았던 거 내놨던 그 벙카들, 예, 별로 좋은 용어가 아니죠.
네.
예, 그쪽은 이제 아까 말씀드렸던 산업재, 소재 이쪽에서 다 정리가 됐습니다. 지금 남아있는 것들이 이제 그 기대할 수 있는 것들을 시장에서 얘기되고 있는 것들을 뭐 말씀드리면 기조적으로 뭐 매크로 도움 받을 수 있는 은행, 이런 것들은 모멘텀을 따로 뭐 말씀드릴 필요도 없겠습니다. 금리 인상이나 경기 회복 이런 것들. 그러나 이것도 역시 앞날을 내다봄과 실제와의 괴리 이런 것들이 또 발생할 수도 있다. 그런 차원에서 요새 주가가 같이 어려웠다는 거죠. 여기가. 그런 것들도 우리가 걱정해야 되는 부분이고, 이번 주에 미국 금융주들 실적 발표 시즌에 어떤 결과가 나올지도 주목해야 되는 부분이 되겠고요. 제약주 괜찮죠. 컨센서스에 부합할 실적을 보여줄 것이고요. 또 그 수출 실적이나 처방 사업들 이쪽 분야들이 다 회복을 보이고 있다. 그런데 걱정은 너무 많이 올랐다는 거, 주가 부담이 있다는, 쉽게 도전하지 못한다는 이런 걱정들이 있습니다. 그래도 봐야 될 종목이 있다면 아마 대웅제약이나 유한양행. 대웅제약에는 외국인이 들어가 있다는 사실 아마 보실 필요가 있을 것 같고, 항공 쪽도 요새 얘기가 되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소폭 흑자 전환을 하겠습니다만 수요, 일드 약세 이런 것들은 역시 어려움을 겪을 수밖에 없는 요인이다. 그래서 어닝 모멘텀 쪽에서 그렇게 크게 기대하지 못할 그 섹터가 아닌가 생각을 한번 해보는 부분이고요. 의류 쪽에 있어서는 올해 내수 경기의 회복과 뭐 이런 부분에 대한 기대들이 있죠. 그리고 실적에 대해서도 사실 브랜드 수출업체들의 경쟁력이 부각되는 부분들, 휠라코리아나 베이직하우스 이러한 것들의 4분기 호실적 우리가 기대해 볼 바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증권업종에 대해서 참 설왕설래 말도 많은데요. 4분기 실적은 또 기대보다 50%도 못 미치거든요. 일평균 거래대금을 보세요. 여러분들이 거래를 안 하시니까 지금 증권업종이 이렇게 아주 죽을 맛 아니겠습니까? 이건 뭐 쓸데없는 말씀이었고요. 증권업종은 바닥을 통과한다는 기대감, 은행업종과 증권업종을 아울러 거의 관장을 하거든요. 애널리스트들이, 타사 애널. 그래서 은행업종을 얘기하다가 증권업종을 꼭 물어봅니다. 그러면 증권의 룸이 더 많다. 이런 것들이 주도적으로 나오는 이야기예요. 그러니까 오를 때 은행보다 증권이 한 뭐 플러스 한 30, 40% 더 오를 수 있다. 이런 기대가 있는 건데, 그러나 이것도 역시 현실 실적과 기대 대비 떨어지는 현실 실적과 컨센서스와의 어떤 괴리, 이런 것들의 어떤 그 실제와의 괴리를 얼마나 좁힐 수 있을지에 대해서 여전히 관심사항입니다. 그리고 유틸리티를 오히려 잘 봐요. 제가 뭐 한전이나 가스공사 얘기할 때마다 그러니까 손사래를 쳤었는데 오히려 그런 게 요새 좀 나아 보인다는 얘기죠. 그러니까 시장이 얼마나 어렵냐 이런 얘기일 것 같습니다.
그러게요. 네.
그래서 요금 인상을 하고 석탄 단가 인하돼서 나름대로 좋은 흐름을 가져갈 흑자 전환이 기대되는 한국전력, 그리고 가스공사 미수금 회수, 그동안 정말 믿지도 않는, 앞으로도 그렇게 얼마나 믿을 수 있을지 모르겠습니다만 그 미수금 회수의 정상화 기대가 지금 들어가 있는 한국 가스공사에 대한 생각들이 오히려 기존 종목들보다 더 나을 수도 있다. 그리고 중소형주 얘기 많이 합니다만 거래소가 안 좋아서 중소형주가 된다는 얘기는 사실 논리가 지금 우스운 논리 아니겠습니까? 그런 차원에서는 어려운 가격에 있는 주식들은 제한적인 반등을 생각하는 게 맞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트레이딩권에서 계속 대응하시는 것이 맞다고 생각합니다.
네, 실적이 개선될 것으로 전망되는 업종, 여러 증권사에서도 이야기가 되고 있지만 역시 은행, 제약, 의류, 항공, 증권, 유틸리티 등 일부 이 섹터들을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하지만 이제 역시도 실적이 조금 개선된다고 해서 주가에 크게 좀 돌아서는 여지를 좀 남겨주기에는 이 종목별로 좀 선택을 잘해야 된다는 부분, 그래서 몇 종목씩 이 섹터별로 더 짚어주셨던 부분들이 있는 거니까요. 이 점 꼭 기억을 해주시길 바라겠고요.
최근 유가증권 시장이 부진하다 보니까 오히려 중소형주 가운데 실적이 뒷받침되는 종목 보자라고 했지만 역시나 트레이딩 관점 정도로만 판단을 하는 전략이 필요하다고 했습니다. 조금 더 구체적인 전략이 필요해 보이는데요. 오늘 굉장히 많은 이제 업종 종목들을 좀 살펴보다 보니까 그럼 이 가운데 정말 기대를 걸어도 될 종목은 뭘까? top pick 종목이 궁금해지는데요.
그것도 굳이 물어보시면 굳이 대답은 하겠습니다만, 대답 먼저 하죠.
네.
반도체 유틸리티, 그리고 은행, 뭐 손해보험, 이쪽이 좀 비중 확대를 해줄 수 있는 섹터가 아닌가 생각하는 거죠. 너무나 저평가되어 있고 삼성전자 주가 보고 정말 저쪽에 HP나 해외 글로벌 피어들 보게 되면 정말 답답하다는 거죠. 그런 저평가가 언제는 힘이 될 거다라는 기대를 하고, 반도체는 사실 뭐 디램 시장은 과점체제가 저쪽에 마이크론 정도로 살짝 약하죠. 끼워줄까 말까 싶잖아요. 거기 빼고 삼성전자, 하이닉스가 이미 과점 체제를 다 완성한 시장이기 때문에 여기에 대한 기대는 있는 거죠. 그리고 은행 손보 2014년에 매크로 도움을 받을 수 있는 섹터다. 뭐 다시 한번 말씀드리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부동산 경기가 올라오면 내수 경기가 회복되고 NIM이 올라와서 은행주가 좋아진다는 생각, 그리고 금리가 인상하면 뭐 이자 스프레드가 올라와서 손해보험주가 좋아진다는 생각. 그러나 부동산 경기가 올해 좋아질까? 이건 전제 자체에 대해서 우리가 의문점을 또 가질 수 있는 부분이고, 금리에 대해서는 또 요즘 외국계에서 뭐 인하론까지 나오고 이게 헷갈리는 상황이란 말이죠. 아무튼 그래서 얘기를 해야 된다면 이런 섹터를 걸을 수 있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그러나 지금 전반적인 투자는 단기적으로 어려운 시황으로 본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수급이 깨져 있는 시장이고요. 지금 그동안 워낙 우리 증시가 선반영하면서 많이 밀린 데다가 오늘 뭐 엔화 환율 덕분에 좀 어느 정도 버텼습니다만 그걸 끝까지 못 이어가는 이런 분위기, 이런 것들은 역시 투자 심리가 거의 한파 수준에 가깝다. 그래서 가격 메리트가 확실해질 때까지 뭐 절대적인 가격을 좀 기다려야 되는 것이 아닌가 생각하게 되는 부분입니다.
네, 때로는 관망도 하나의 좀 전략이 아닐까 싶습니다. 시장 분위기, 수급 여건이 조금 더 확실해질 때까지 실적 좋은 종목들 미리 관심 종목권에 좀 넣어두시고 기다리시는 전략도 필요해 보입니다. 자, 그럼.